SD건담 월드 히어로즈 제로쓰리 서전트 베르데 버스터 건담. 안녕하세요, 장난감 가게 점장 장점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부디 도색을 안 하길 <laughs> 안 할 겁니다. 네, 도색을 안 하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전트 베르데 버스터 건담이 제로쓰리 세 번째 넘버링을 달고 등장을 해 주었습니다. 일 화에서 등장을 해 주었는데 좋은 건담이 오공 건담을 쫓아갈 때 뭐 도와주는 역할로 해가지고 잠깐 나왔어요. 아, 비중을 봤을 때는 일 화에서 등장한 게 전부가 아닐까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데 제품화를 했습니다. 뭐 창걸전에서도 보신다면은 성우도 안 붙어있는 녀석들도 다, 아, 제품화를 했기 때문에 음, 당연한 수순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안 팔리겠지? <laughs> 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아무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서전트 베르데 버스터 건담은요, 기동전사 건담 시드 데스티니 엠에스브이였나요? 스타게이저에 등장하는 베르데 버스터 건담과 아, 뭔가 스와트 경찰 느낌을 조금 조합을 해가지고 만든, 아, 건담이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위인이 아닌 위인? 음, 뭔가 인물 모티브가 아닌 게 등장을 했군요. 아, 패키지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요 녀석의 제품의 발매 시기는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칠일 날 발매를 해주었고요. 발매 정가는 육백 엔에 세금 별도로 해서 발매가 된 녀석 되겠습니다. 극중에 등장했을 때는 뭔가 추가 아머 같은 게 달려가지고, 어, 굉장히 이쁘장했는데 이 녀석은 그냥 단품으로 본체만 나온 느낌이에요. 바주카라든지 가슴 장갑이라든지 뭔가 다른 게 붙는 느낌으로 나왔는데 따로 내줄 건지 비중으로 봤을 때는 더 이상 등장을 안 할 것 같던데. <laughs> 아무튼 그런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제품은 경찰 모티브이기 때문에 빨간색, 파란색 경광등이 굉장히 반짝반짝거리는 이런 이미지로 나와 있고요. 패키지 옆면을 보시면은 은근히 도색할 부분이 없어 보이기는 하는데 또 굉장히 도색을 많이, 손을 많이 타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군요. 아무튼 제품을 개봉해서 내용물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을 개봉하시면은요, 러너 봉투가 하나, 두 개, 세 봉투 정도 들어있습니다. 러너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짜잘짜잘한 것까지 해가지고 일곱 개의 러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첫 번째 봉투에 보시면은 역시나 금색 부분이 <laughs> 아니 금색을 안 넣으면 안 되냐고 <laughs> 굳이 금색을 어떻게든 쑤셔넣고 싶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laughs> 넣은 느낌 되겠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역시나 몰드는 촘촘하게 잘 박혀 있는데 이런 부분 막 흰색 부분이 들어가 있었던 걸로 패키지 아트에서는 보여줬는데 전혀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역시 다소 상품과 화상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마법의 단어를 <laughs> 또 <laughs> 잘 이용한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스크 헤드기어 부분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몰드는 꽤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도색을 하시는 분들은 아, 도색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총이라든지 뭐 어깨 부분, 발 부분 이런 식으로 다 되어 있군요. 회색 파츠가 좀 많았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어, 이렇게 보시면은 하반신 부분 스커트라든지가 회색으로 조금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회색은 프레임밖에 없어요. 프레임이랑 아, 요 수갑 부분이 회색으로 나오기는 했구나. 음, 그 이외의 부분은 회색은 없는 상황 될 것 같습니다. 마스크 부분은 또 분할을 해 주었습니다. 얼굴은 또 얼굴이라고 <laughs> 그래도 옛날 에스디에 비해서는 잘 분할을 해준 게 아닌가. 하지만 설정색이 워낙 복잡하기 때문에 약간 남색 느낌도 났기 때문에 엑세스바인 느낌이 좀 나는데, 음, 요 모습만 딱 봤을 때는 슈퍼로봇 대전에 나오는 오리지널 기체죠. 엑세스바인이 조금 생각나는 그런 느낌 되겠습니다. 뒷부분에 보시면 장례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역시나 진짜 금색을 어떻게든 쓰고 싶어가지고 아, 부분 부분에 금색을 <laughs> 쑤셔 박은 게 확인이 됩니다. 아래쪽에 보시면은 일 화에 등장했던 장면을 조금 코믹스풍으로 해가지고 제품에 삽입을 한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코믹스도 보면은 역시나 일 화에 등장한 게 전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군요. 일단 개봉을 했으니까 만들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완성을 해주었습니다. 만들어주는데 걸린 시간은 살짝 붓도색만, 부분 도색을 좀 해주었고요. 먹선만 칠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걸린 시간은 두 시간 반 정도로 완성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진짜 만들면서 느낀 점은 어떻게든 금색을 껴 넣고 싶어가지고 아, 진짜 금색을 좀, 좀 촘촘하게 칠을 하는데 조금 고생을 한 그런 느낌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들면서 느낀 점이 또 하나가 있는데, 어, 클리어 파츠가 상당히 적게 들어갔다라는 점이 조금 생소했습니다. 얼굴의 바이저 부분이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고요. 무릎 부분의 경광등 부분이 에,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는 그런 느낌 되겠습니다. 그리고 몸 전체에다가 뭐 저스티스 록이라는 에, 수갑이라든지 이엑스티 매그넘 엘비라고 하는 권총 같은 것도 이렇게 마운트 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잉여 파츠는 남지 않는 딱 떨어지는 구성으로 아, 서전트 베르데 버스터 건담이 완성이 되는 상황 되겠습니다. 컴프레셔는 뿌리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음, 거친 도색이 되어버렸습니다. 붓도색을 했기 때문에 붓자국도 꽤 많이 남은 상태로 완성을 해 주었습니다. 원래 가조립만 하고 스티커만 붙인 모습도 나쁘지는 않은 녀석이기는 한데 팔 부분이라든지 요런 조금 조그만 촘촘하게 들어가 있는 금색이 좀 빠져 있고 다리 부분이 조금, 밋밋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도색을 했다라는 느낌 될 것 같습니다. 옆모습을 보시면 요런 느낌. 그리고 참고로 머리 부분에 있는 흰색 라인 같은 경우에도 스티커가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그 점을 조금 생각하신다면 도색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상황 되겠습니다. 뒷모습으로 보시면 요런 느낌, 만들고 보니까 진짜 <laughs> 엑세스바인이 많이 생각나는 그런 느낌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바이저를 요렇게 떼주시면은 안쪽에 건담도 이렇게 보니까 더욱더 엑세스바인. <laughs> 아무튼 요렇게 눈이 안 보이기는 하지만, 아, 안 보이기는 하지만 <laughs> 안에 눈이 제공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 굉장히, 음, 단촐하다라고 해야 되나? 어깨 뽕 같은 것도 없고 스커트도 그렇게 큼직큼직하게 않기 때문에 잘 움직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일단 머리 부분이 앞 뒤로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좌우로도 상당히 많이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어깨 부분도 앞으로 이만큼까지, 뒤로는 이만큼 삼백육십 도 회전도 역시나 가능하고요. 어깨는 이만큼까지 올라가는 상황, 볼 조인트로만 박혀 있어요. 색을 칠해줘서 그렇지, 어, 팔꿈치 따위는 나눠져 있지 않습니다. 노부나가만 <laughs> 팔꿈치를 나눠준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볼 조인트로 손목이 이렇게 빙글 돌아가는 상황 되겠고요. 허리 부분은 이런 식으로, 음, 확실히 걸리는 게 없다 보니까 상당히 잘 움직이는 요런 느낌 될 것 같습니다. 프론트 스커트는 요렇게 요렇게 움직이기는 하는데 저스티스 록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좀 큼직하기 때문에 요것만 좀 잘 피해 주신다면 가동률은 꽤 나올 것 같아요. 허리 부분에 차고 있는 요 매그넘, 음, 이엑스티 매그넘 엘비는요, 요런 식으로 해서 탈착을 해줄 수가 있고요. 스커트를 보시면 요런 식으로 붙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벌려주시면 이만큼까지 고관절은 벌어지는 상황이 되겠고요. 저스티스록까지 떼주신다면은 요런 식으로 앞으로 뒤로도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무릎 관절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잘 움직이는 에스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릎은 요런 식으로, 음, 볼 조인트로 역시나 삼국전 <laughs> 삼국창건전 요런 느낌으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무릎 보호대는 큼지막하지 않게 돼 있기 때문에 역시나 가동에는 제약이 거의 없는 상황. 어, 반대편에 떨어져 버렸네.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원래 부분은 여기도 클리어 파츠 빨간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파란색 스티커가 제공이 되기 때문에 그 녀석을 붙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무장은 요런 식으로 권총 하나, 그리고 수갑형, 음, 요런 식으로 합쳐주면은 수갑이 되는, 에, 무장이 들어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아, 프론트 스커트에 보시면 요런 식으로 그 경찰봉이 수납이 되어 있는 식으로 되어 있는데, 요게, 음, 요렇게 attachment랑 통짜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그냥 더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극중에 등장했던 뭔가 추가 파츠는 따로 나와줄지 어쩔지는 잘 모르겠군요.
이엑스티 매그넘 엘비를 잡아주시면 요런 느낌 되겠습니다. 확실히 몸에 걸리는 부분이 거의 없기 때문에 가동률은 최고로 잘 나오는 창걸전 시리즈, 아, SD건담 월드 히어로 시리즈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프론트 스커트에 차고 있는 저스티스 록은요, 이런 식으로 손에다가 잡아주는 것도 가능하고요. 역시나 육 밀리미터 조인트가 고관절에 박혀있기 때문에 별도의 액션 베이스 그리고 혼스테이지를 갖고 계시다면 공중에 띄워주는 액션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저스티스 록의 사이즈는 정확하게 SD건담에 딱 들어맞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른 SD건담에게 채워줄 수도 있겠습니다. 일 화에서 만약에 오공 임펄스를 베르데버스터가 체포를 했다면 이런 장면을 연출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같은 날 발매가 된 일 번 오공 임펄스 건담, 이 번 노부나가 건담 에피온, 그리고 삼 번 베르데버스터 건담, 아, 서전트 베르데버스터 건담과 같이 이렇게 놔보시면은, 음, 확실히 <laughs> 서전트 베스-, 베르데버스터 건담이 가장 수수한 느낌이 듭니다. 워낙 오공이랑 에피온이 색분할도 그렇고 금색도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화려한, 과한 화려함? <laughs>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그래서 SD건담 월드 히어로즈 서전트 베르데버스터 건담의 소개였습니다. 아, 만든 녀석들 중에서는 가장 가동률이 잘 나오기 때문에 가지고 노는 맛은 일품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좀 수수하기는 하지만 스티커를 붙이고 나서도 가장, 음, 패키지랑 비슷한 느낌이 <laughs> 드는 게 베르데버스터 건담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아, 세 마리 중에서는 확실히 베르데버스터 건담이 인기가 제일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만들어 보니까 이 녀석이 제 취향에는 가장 적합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금색을 조금, 아, 좀 줄여줬어도 됐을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수수하게 잘 빠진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앞으로 또 벤자민이라든지 아, 많이 또 나온다고 하니까 <laughs> 그 녀석들은 어떻게 또 <laughs> 만들어 볼지 그때 가서, 음, 생각을 해보는 걸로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난감 가게 점장 장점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덕질은 사랑입니다. 즐거운 취미생활 하세요.